국립중앙박물관의 올해 누적 관람객이 사상 처음으로 오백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시월 십오일 기준으로 누적 관람객 수는 오백일만 육천삼백팔십이 명으로 집계되었으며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이백구십오만 오천칠백팔십구 명보다 약 칠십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박물관이 개관한 이후 가장 많은 관람객을 기록한 해로 국내외에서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흐름을 잘 보여줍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은 이번 관람객 급증의 주요 원인으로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헌터스의 글로벌 인기를 꼽았습니다. 이 작품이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으면서 외국인 관광객과 엠지세대 관람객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여름방학과 휴가철이었던 팔월 한 달 동안만 팔십육만 사천구백칠십칠 명이 방문해 월간 기준으로도 역대 최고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외국인 방문객 수도 가파르게 증가했습니다. 올해 외국인 누적 관람객은 십팔만 오천칠백오 명으로 집계되어 전년 전체 기록인 십구만 팔천팔십오 명을 곧 넘어설 전망입니다. 한국의 역사와 전통문화에 대한 해외의 관심이 높아진 데다 K콘텐츠의 영향으로 서울 용산의 국립중앙박물관이 외국인 관광객들의 필수 방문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박물관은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뮤지엄 굿즈, 즉 뮤즈 열풍이 일면서 문화 소비의 폭이 넓어진 점도 관람객 증가의 한 요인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국보 반가사유상 두 점을 전시한 사유의 방과 같은 전시관 개편이 관람객의 체험 만족도를 높이며 재방문을 유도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국립중앙박물관뿐 아니라 전국 열세 개 국립박물관의 누적 관람객도 천백이십구만 육천이백오십사 명에 달해 삼 년 연속으로 연간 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올해 프로야구 누적 관중 천이백삼십일만 이천오백십구 명에 필적하는 수준으로 대중문화와 전통문화가 함께 국민 여가생활의 중심에 서 있음을 보여줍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의 연간 관람객 규모는 해외 주요 박물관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미술 전문 매체 아트 뉴스페이퍼가 발표한 지난해 통계에 따르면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이 팔백칠십삼만 명으로 세계 일 위를 차지했고, 이어 바티칸 박물관이 육백팔십이만 명, 영국 박물관이 육백사십칠만 명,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이 오백칠십이만 명으로 오백만 명을 넘긴 기관은 네 곳뿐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서울의 국립중앙박물관은 세계적인 수준의 방문객 규모를 갖춘 박물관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유홍준 국립중앙박물관장은 K컬처의 확산이 전통문화에 대한 국내외의 관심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밝히며 관람객 중심의 전시 콘텐츠 확장과 관람 환경 개선을 통해 국민이 일상 속에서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열린 박물관으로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오백만 명 돌파는 한국 문화의 매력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상징적인 결과이며 앞으로도 이러한 문화적 흐름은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